가지고 조각조각 빼는 그 느낌이 너무 나는 거야. 근데 진짜 너무
저도 이 목소리. 오늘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왜냐면 일요일이거든요.
이런 애들 특징 하나 찍고 더 이상 안 찍어.
우와. <laughs> 제가 텀블러를 샀는데 내려놓자마자 봉투가 찢어졌어요. 이제 하나 찍고 유튜브 안 올릴 것 같긴 한데, 왜냐면 요즘 아이패드 편집 앱이 잘 나왔대.
아, 맞아. 다 그걸로 하잖아.
그래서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렇게 교환증이 있고요. 그다음에 음료 쿠폰은 제 스타벅스 앱에 들어가 있대요. 두둥 두둥 두둥. <laughs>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음료수도 마시고 집에서 커피도 마시고 이렇게 해서 가지고 다닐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스타벅스에서 뭘 샀냐? 피치젤리아이스티 처음 먹어봤는데 먹을만 하네요. <laughs>